구독, 좋아요 꾹꾹.
보여? 이렇게 누르니까 사이사이를
손가락 준비. 손가락 두 개 준비해주세요. 여기 있는 지금 화분에 원래 화분에 있던 흙을 손가락으로 살살살 펴서 우리가 새로운 초록색 화분에 갖다 섞도록
눌러봐요. 아니야.
펴주는 거예요.
여러 손가락으로.
네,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그렇지. 어이구, 잘해. 우와, 제니 잘한다. 아니, 아니, 아니.
이쪽이 조금만 더 넣을게. 어, 이 새 잎이야. 이제 이렇게 또 이게 이렇게 크게 자랄 거야.
여기 많이 남았어?
선생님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이 다음에 여기 꼭꼭 주변을 손가락으로 꼭꼭 눌러봐봐요.
어,
자, 조금만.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보자.
잠깐만. 검사 맡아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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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
그지?
아, 이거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우와, 웃어봐. 예쁘다, 우리야.
다 했어요.
와.
강원 선생님.
여기에 담자.
Let's make a
와, 종이 싫어요.
얘들아, 이걸로 이렇게 부으면은 성을 만들 수 있어.
Hey, Jay. You know what it is?
자, 이거 여기다 넣어봐. 여기다 넣어봐. 넣어서
우와.
잠깐만요. 저.
뭐야? 너무 깜짝 놀라. 아, 빨리 빨리. 아니. 와, 제니 역시. 자, 인사. 와, 그다음 선생님. 아니야, 아니야, 너 아니야. 그 다음에 나 다음에 누군지 알지? 그래, 그냥. 와, 박수. 그 다음 제니, 제니. 와, 그 다음 안나. 어, 그 다음. 박수 쳐야지, 우리 그냥.
너랑 여기 없다. 선생님 코가 어디 있어요? 이럴 것 같아서.
무시는, 무시, 무시, 무시.
선생님 좀 맛있어요.
무시 여기, 무시 자리 여기 있다. 빨리 와라.
선생님 김밥 맛있어요.
아, 많이 먹어요.
저 단무지 싫어해.
무시 여기.
어, 놀이터가 있어.